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중 오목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많은 분들이 장원영 씨, 카리나 씨 이런 사진 갖고 오면서 오목하게 들어간 어, 인중을 많이 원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확실하게 인중 오목 만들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인중 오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점점 이 인중 오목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 상담받으러 많이 오시는데, 인중 오목은 저는 크게 절개 방식, 비절개 방식을 같이 혼용해서 이제 쓰고 있는데, 대부분 또 인중 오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인중이 조금 길어서 인중 축소를 같이 어, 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인중 축소를 하면서 동시에 저희가 인중 오목을 만들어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절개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이제 인중 축소를 하면서 절개를 해서 이 절개선을 통해서 이 인중 오목을 만들어야 될 부분 아랫부분까지 더 박리를 한 다음에 피부 밑에 있는 근육을 조금 잘라내고 저희가 오목하게 꼬매줌으로써 확실하게 이제 인중 오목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수술 중에 인중 오목 수술을 하는 도중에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사진을 좀 갖고 왔는데, 자, 이 환자분 어, 절개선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잘라내려고 절개선이 좀 들어갔고, 이 절개선 아랫부분 인중 오목이 만들어야 될 부분이 이렇게 평평하게 좀 밋밋한 느낌이 좀 드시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좀 오목하게 쏙 들어가게 만들 겁니다. 수술 직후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중 축소를 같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인중이 좀 짧아진 느낌 좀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 어, 좀 밋밋했던 그 인중이 이렇게 쏙 오목하게 들어가면서 확실히 좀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약간 C컬 라인이라 그래서 그 부위가 약간 이렇게 쏙 들어가면서 C자 느낌이 나는 옆모습이 좀 더 입체감이 나는 이제 인중 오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중 오목이 어쨌든 이게 아주 대중화된 수술은 아니에요. 하는 병원도 있고 하지 않는 병원도 굉장히 많습니다. 잘 모르는 병원들도 있고요. 어떻게 하면 굉장히 트렌디한 수술이기 때문에 인중 축소나 인중 오목을 좀 많이 이제 경험해 보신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인중 오목을 굉장히 특화해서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한번 상담받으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스 사진 한번 볼게요. 지금까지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